네, 오늘은 충무로 쪽 나왔는데요.
앞으로 투자하시면 시세 차익을 많이 볼 수 있는 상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한번 관심 가지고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부동산을 부탁해 골디럭스 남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빌리브아카이브남산 상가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로 요 직전에 찍었던 당산 디마크 상가 분양 소식이 있었는데요. 네, 최고 경쟁률 52대 1까지 올라가면서 상가 분양이 한 번에 완판됐습니다. 아주 성공적으로 분양이 완료됐습니다. 네, 그 소식 전해드리고요. 네, 이번에 알려드리는 이 빌리브아카이브남산도 상당한 요지에 지어지는 괜찮은 상권이니까요. 꼭 관심 가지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빌리브아카이브남산 상가를 소개시켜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뒤에 모형이 되어 있는데요. 지상 20층까지 지어지는 거고요. 지하는 2층까지 내려가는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하 같은 경우는 충무로역으로 연결이 되고 있으니까요. 그 점도 주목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는 것처럼 입지라든가 이 내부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 들어가서 같이 설명 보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람 해주세요. 네, 우선 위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충무로역 사거리 코너 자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충무로역 같은 경우는 지하철 3호선과 4호선이 교차하고 있는 더블 역세권 되겠고요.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게 되면 을지로 쪽으로 가면 을지로 3가역으로 도보로 이용 가능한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교통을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특징을 말씀드리면 지하철 충무로역 5번 출구와 6번 출구 나가는 쪽 코너 자리인데요. 이 5번 출구 같은 경우에는 명동 쪽으로 향하는 라인이 되겠고요. 그래서 명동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그 5번 출구를 통해서 많이 또 왕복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네, 지하 1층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 5번 출구하고 같이 연결이 되는 직통 통로가 생겨납니다. 그래서 지하 1층도 아주 인기가 좋을 상가가 되겠고요. 5번 출구 같은 경우에는 성큰가든을 통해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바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그럼 상가 바로 옆으로 해서 명동 쪽으로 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6번 출구 통해서 나가게 되면요. 이 상가 바로 옆으로 지나가게 되는데요. 이 6번 출구 오른쪽으로 해서는 세운 재정비 촉진지구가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들 상권들도 지금 계속해서 바뀌어 나가면서 네, 새로운 거리로 탈바꿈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참조해 주셔서 이 상권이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가겠다 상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권 같은 경우에는 일단 교통이 우수하고 그리고 직주 근접성, 명동 직주 근접성이라든가 세운 재정비 촉진지구 직주 근접성이 매우 높은 그런 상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충무로 쪽 인쇄골목이라든가 아니면 을지로 쪽에 있는 그런 상권들, 진양상가라든가 그런 상권들도 많이 발달돼 있고요. 그리고 세운 재정비 촉진지구가 완성이 되게 되면 네, 그쪽에 새로운 상권과 새로운 직장들이 많이 생겨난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 중구 같은 경우에는 대단히 특별한 지역이 되겠는데요.
종로구와 중구가 이 서울시에서 가장 큰 상업지구를 끼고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명동 같은 경우에는 서울 시내에서 가장 비싼 땅값을 호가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잠깐 상권이 죽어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요 기간이 길진 않을 겁니다. 그런 건물이라든가 그리고 상권이 재정비돼서 다시 새롭게 태어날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봐주시면은 이 충무로 지역도 명동과 연계해서 또 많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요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건 이제 명동 쪽을 본 거고요. 저희가 그 밑에 쪽을 보시면 또 동대문 쪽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앞으로 동대문도 많이 활성화되고 발전될 수 있는 상권이니까요. 그 두 가지 상권 사이에 있는 이 충무로 쪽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발전할 수 있는 지역이라는 거 꼭 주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엔 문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 강북 같은 경우에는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도시다 보니까 예전서부터 가지고 있던 문화와 생활권들이 아주 우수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전에 제가 이 충무로에서 직장 생활을 좀 했었는데요. 3번 출구하고 4번 출구 사이에는 남산 한옥마을이 있습니다. 이 한옥마을 점심시간에 잠깐 이용해서 보고 그랬었는데요. 그 한옥마을 같은 경우도 되게 잘 꾸며져 있어서 가족들 나들이에도 상당히 좋으시고요. 그리고 남산 그 순환로를 한번 돌고 오시는 등산객들도 이 한옥마을 쪽으로 내려오셔서 여기 관람까지 하고 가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이렇게 문화가 또 있고요. 네, 그리고 을지로 3가 쪽 내려가서 보시게 되면은 청계천로가 쭉 있는데요. 이 청계천 쪽이 요즘에 아주 많이 문화적, 환경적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도 새로 들어오고 상권도 새롭게 정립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점도 주목해 주시고요. 그리고 거기서 종로 쪽으로 또 올라가게 되면 종로 3가 지나서 종묘 쪽까지 갈 수 있는데요. 각종 궁궐이라든가 그런 문화적인 것들 상당히 많이 있죠. 이런 곳들이 다 도보로 이용 가능한 거리 내에 있는 곳이라는 거 주목해 주시고요. 그리고 명동과 동대문 가운데 위치한 이 충무로는 앞으로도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도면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하 2층서부터 시작해서 지상 2층까지 총 4개 층이 분양될 예정이고요. 호실수로는 85개 호실이 분양될 예정입니다. 지하 2층 같은 경우에는 8개 호실이 분양될 예정이고요. 충무로역 5번 출구로 직통 통로가 연결되는 지하 1층 같은 경우에는 36개 호실이 분양될 예정입니다. 네, 1층은 15개 호실, 그리고 2층은 27개 호실이 분양될 예정입니다. 네, 도면 보시는 것처럼 상가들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지하 2층 같은 경우에는 체육시설이라든가 모임 공간들, 그리고 지하 1층 같은 경우에는 뭐 식당이라든가 푸드코트 같은 것들, 네, 지상 1층 같은 경우에는 편의점 상가 그리고 커피숍 등이 또 위치할 수 있겠고요. 네, 그리고 2층 같은 경우에는 병원이라든가 사무실로 또 이용이 될 수 있는 그런 상가니까요. 여러분들이 꼭 관심 가져서 이번 기회에 살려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준공 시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막 땅 파가지고 시작하면 보통 상가 규모에 따라서 다르지만 이렇게 600평 되는 것들은 2년 반, 3년 정도 걸리는데요. 이 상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위에 분양이 다 끝난 상태고 준공이 바로 23년 1월 달에 예정이 되고 있으니까요. 네, 분양 받으시면서 바로 임대 수익 올릴 수 있는 지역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관심 가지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현장 임장 모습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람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충무로 쪽 나왔는데요. 여기 지하철 5번, 6번 쪽이고요. 제가 서 있는 곳은 3번 출구 앞입니다. 그래서 저 뒤에 보이시는 현장이 있는데요. 저 건물 올라가고 있는 게 현장이 어떻게 되죠?
빌리브아카이브남산인데요.
네.
충무로역에 위치하고 있고 코너 자리라서 아주 좋은 상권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생활형 숙박시설 작년에 분양했었을 때 엄청 280대 1의 경쟁률로 높은 인기가 있었던 지역인 만큼 관심이 많아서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근데 그때 당시에 상가는 분양을 안 했었고 지금 이제 이 자리를 상가를 분양을 시작을 합니다.
이미 준공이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 상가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상가를 구입하자마자 또 내년 정도면은 수입이 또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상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충무로역 5번, 6번 출구 있는 데니까요. 입지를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충무로역 코너 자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을지로 쪽으로 내려가는 길하고 명동 쪽 가는 길이 있는데요. 지금 저희 뒤쪽으로 저 사이로 보이는 곳이 명동 밀리오네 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명동 밀리오네가 있는 뭐 거의 대한민국에서 핵심 상권, 그리고 땅값 제일 비싼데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맞습니다. 네, 명동에서 실제로 근무하시는 분들도 충무로역이 3호선, 4호선 더블 역세권이다 보니까 퇴근, 출근을 일부러 충무로역에서 명동까지, 그 다음에 을지로 입구 2호선 쪽에서도 충무로역을 실제로 많이 이용을 하는 역입니다.
네. 네, 이렇게 인기가 있는 역인 거를 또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저희 뒤쪽으로 또 저 건물 옆으로 해서 내려가는 길 있죠. 저희가 을지로 내려가는 길이 되겠고요. 지금 여긴 또 명동하고 동대문 쪽이 가까우니까요. 그 반대쪽 보시면은 이쪽 뒷길로 해서는 동대문 쪽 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상가부지 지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 충무로역 3번 출구 뒤쪽으로 남산 한옥마을, 그리고 을지로 쪽으로 내려가면 청계천까지 누릴 수 있고요. 네.
현재 가장 호재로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게 세운지구인데요. 저희 현장 바로 맞은편에 매일경제 별관이 있습니다. 그쪽 라인에서 을지로, 그 다음에 종로 3가까지 세운지구가 한창 지금 분양 중에 있고, 그 전부터 이제 개발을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지역인데, 저희는 입주가 빠르다 보니까 먼저 선점을 하시면 그만큼의 시세 차익을 누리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세운지구가 회사뿐만이 아니라 그 다음에 주거, 그리고 문화공간, 그리고 43,000평의 공원까지 조성될 예정으로 해서 그만큼의 시세 차익을 누리실 수 있는 입지를 꼭 놓치지 마시고 선착순으로 지금 호실 신청을 받고 있으니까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람 해주세요. 네, 빌리브아카이브남산 상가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꼭 관심 가지셔서 좋은 기회 살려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분양 소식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